뭐 없나 보다.
어, 갈고리템 떴다. 원시에서 나온다. 이게 좀 걸린다 이거.
밥이 없는데? 에반데?
너 싸지나 볼게. 안 된다. 대도전해. 킵해.
뭐야.
360 뜬다.
쎄? 그거? 쎄? 그거?
세네, 세네 존나 세네. 360 뜬다. 한 발당 500이니까.
난 집에서 왔다 갔다 해봄.
망나뇽이 자꾸 올려서 딜각 쉽게 나오네. 근데 이거 때릴 때마다 좌클릭 눌러서 장전해야 되네.
응. 근데 그게 없어. 꾹 누를 게 필요 없어.
아, 불로 지지고.
볼케이노 일 안 하는데 뭐냐?
아, 방어구 파손됐다, 씨. 아, 이걸 못 잡네. 회복확률 0이다.
응.
어, 잡았다.
그냥 죽여.
야, 고대기술 포인트 5 얻었어.
뭐야 그 뭐야. 아, 튜토리얼 튜토리얼 튜토리얼이야 튜토리얼.
아.
야, 감자칩 먹을까 고구마 먹을까?
어?
어? 과자 먹고 있거든?
아무거나 처먹어.
콩값. <laughs>
아, 진작에 올라가지. 얼어붙은 하나 얻었다.
어, 매크로 2개 만들면 되잖아.
야, 얘 돌격속정 총 존나 센데? 파치리스? 야, 거리 제한도 없는데? 야, 뭐야 이거. 체력도 1000밖에 안 되네.
야야야. 해리 케이크인가? 뜨면 갖고 와줘. 아, 잠깐. 구석 좀 데려가겠다. 여기 있네 역시. 야, 이거 스폰 장소가 있잖아. 정해져 있나 보다 이거 하루마다. 아, 씨발 나 탈 거 안 갖고 있어.
아, 밀피 2마리 잡았다.
파이어샷, 고도의 기술수. 기술 포인트를 획득함. 어? 야, 초롱이 반짝이는 거 있는데? 존나 큰 거?
뭐야?
그 아까 걔처럼? 잡아볼게. 특수개체 뜨는 거. 어? 씨발, 세네 존나 세노. 죽었어.
응?
한 바퀴 났어. 세네. 이거 언제 다 찍냐 이거.
어, 달리기 양이 얻었다.
못 먹은 조난자. 저녁에 뭐가 온다. 아, 제접해도 되냐?
어, 잠깐만. 하면 안 돼, 하면 안 돼. 하면 안 돼, 하면 안 돼, 하면 안 돼, 하면 안 돼.
알았어. 버그 걸렸으니까 빨리 잡아. 감시대. 감시대 만든다?
감시대 만들어야 돼. 감시대 만드셈, 그거 필수임.
여기 만들게 그냥.
아, 나 수리해야 된다, 수리해야 돼.
잔혹한 작업 방침. 가혹한 잔혹 방침. 인도적인 하는 게 낫지 않냐?
인도도 가자.
아, 포켓몬에서 잔혹한 가혹 방침은 좀. 피해 제작대 만들었어? 금속, 야 이거 별것이 없긴 해.
아니, 캘 곳이 없어, 캘 곳이. 아, 위에 있다, 있다.
단풍지대 쪽에 밀 나오려나? 가볼까?
나 좀 금속동 해두고 갈게.
스테이터스. 몬스터 많네 여기.
이쪽인가? 이쪽이네.
나 있는 대로 오면 돼. 나 먼저 잡을까?
도착.
아, 그거네. 1세대 그거네. <laughs> 불포켓몬. 봤어?
아, 기다려봐. 나 핑 찍고 와봐, 저기.
어, 잠깐만.
아, 물 와서 안 되나 보네. 합체.
얘 딸피로 살아있거든, 딸피 살아있거든? 피해봐 안 되는 것 같은데. 17이 17이야. 바로 던져, 바로 던지면 돼. 볼, 볼, 볼. 볼 던져, 볼 던져.
좋아.
야, 공격하지 마. 면역이 있거든? 공격하지 마. 공격 있거든, 하셈.
어, 볼 없다. 일반 볼이라 던져. 너 살려야겠다 그냥.
나 뒤에 있어.
던지고. 엥?
엥? 어? 이게 되냐? 이게 되네?
17%였는데?
오케이 했노? 야, 뒤에 지랄하는데? 저기 뒤에?
응, 가야지.
20렙이다, 20렙.
가야지, 가야지. 반드시 가야지.
펠이랑 모드나 거래한다. 아, 펠.
비싼 펠 있나 봐봐.
어, 아비스고트. 아비스고트. 딱 봐도 그건데? 딱 봐도 이로치인데? 이로치?
비싼 것도, 아, 핑토 싼데 이거. 그냥 희귀하고 이쁜 것만 파는 앤가 봐. 어? <laughs> 야, 이거 뭐냐? 펭귄 넣었는데? 이거 봐봐. 봐봐.
야, 어디 쏘지 마라. 어디 쏘지 마라, 함부로.
저기 목마둥이 한번 싸볼게. 목마둥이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그 옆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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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
<laughs> 뭐야 저게? <laughs> 대폭발 일어났는데?
여기에 있는데 너?
아, 뭐야 이거 그거네. 자폭병기네.
야, 잠깐만, 뭐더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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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더기.
야, 이거 자폭병기인데? 일회용인데?
뭐더기 정대된 거 아니지 이거? 가지나? 봐봐.
아, 내가 누를게. F 눌러봐.
기다려 기다려.
참가하기 1, 4 뜨거든?
잠깐만. 한 번 해서 깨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됐다. 통과했다.
참가 됐어? 네.
참가액이 있어.
참가 눌러. 가보자.
된 거야 이거? 아, 되구나. 붙어있어 서로 둘 다.
왜냐면 쉽지. 너 로딩 중이라 스페이스 꾹.
컷신 스킬 어딨냐? 오, 뭐야 얘 포입대?
아니야, 안돼, 안돼. 패턴은 똑같은데. 아, 패턴 쉬워. 컨트롤 피하면 돼. 벽 뒤에서 가자. 저 씨발 베비용 새끼 존나 밀어대네.
컷.
레벨업 하네. 경험치 많이 준다.
야, 뭐 있는데 이거? 봐봐. 사람이 있어 이거. 봐봐.
어, 그거 조종하네.
야, 코이가 안 되는 이유가 사람이 있었구나. 사람이어서.
야, 레벨업 했다, 야.
어, 야, 뭐야. 뭐야, 우리 집에 줘봐 이거. 깜짝이야. 레벨업 했거든? 뭐 넣었냐? 나 레벨 아닌데? 내가?
냉방기 열렸는데?
너가
집,
채석장이랑 그런 거는 내가 우리가 수동으로 할 수밖에 없는데 설계된 거네.
암수, 남, 아, 포켓몬 종은 상관이 없구나. 컷 암컷 그만 넣으면 되는구나.
뭘?
이거 배합 목장.
포켓몬 뽑아내는 그거?
어.
뭐? 응? 응? 뭐라고?
똑같은 거 뽑으려면 똑같은 거 넣고.
뭐? 그게 왜 돼?
나 던져봐.
다음 내 거임 기가. 아! 기가라니까.
아, 그래?
방금 던졌는데. 기가 끝났어. 기가 끝났어.
1뎀씩 들어가는데?
어, 나 그러다 죽어. 너 그러다 죽어. 너 그러다 죽어. 말해 새끼야.
뒤에서 때려.
뭐라?
뒤에서 그 배명 포인트 있어. 아, 불 던지네.
3판데? 3판데 영노동이들? 너구나 이거. 나이스 성공.
블랙홀 위장. 에이씨. 개쓰레기.
집에 가서 확인하자. 저거 뭐.
36%? 할만하다. 잡았다. 이게 독거네, 씨. 이거 딱 하면 되는데, 아이.
야, 소환 이제.
딱 뒤에 있는데.
너해, 너가 해, 너가 해, 너가 해. 나 안 돼. 볼 없어? 볼 없어?
아, 보름 많지.
아, 됐다.
동바보, 나이스. 아, 표명률 플러스 5야? 얍삽한 새끼.
아씨, 꼈네. 아이씨. 아, 잡았다. 어우, 빡세다, 빡세. 제일 힘들었다.
금속 갑옷 하나 만들어야겠다.